여러분 안녕하십니까? 화제의 소식도 언제나 평온하게 짚어봅니다. 평강이가 소개하고 온달이가 달려가는 평온 뉴스 시작하겠습니다. 첫 번째 소식입니다. 최근 한국사 능력 검정 시험을 준비하는 초등학생이 늘면서 한국사 공부를 쉽고 재미있게 하는 방법을 찾고 있는 분들이 많아졌는데요. 그 방법을 취재 중인 온달 기자를 연결해 보겠습니다. 온달 기자님?
네! <laughs> 온갖 정보를 전달하기 위해 어디든 달려가는 온달입니다.
네, 취재는 잘 되고 계신가요?
네! 쉽고 재밌는 한국사 공부 방법이 있다고 하여 이렇게 한달음에 달려왔는데요. 제보자님 만나러 가보시죠. 안녕하세요, 제보자님이십니까?
<laughs> 안녕하세요, 평강입니다.
<laughs>
<laughs>
안녕하세요. 쉽고 재밌게 한국사 공부할 수 있는 방법이 있다고 하여 이렇게 바로 달려왔는데요. 정말인가요?
그럼요, 그럼요. 자, 만만 한국사만 있으면 한국사에 자신만만해질 수 있어요.
만만 한국사요?
네.
이건 책이잖아요. 책으로 어떻게 쉽고 재밌게 공부를 한다는 거예요?
만만 한국사는 다른 책들이랑은 달라요. 이 설쌤이 꼭 알아야 할 한국사의 주요 스토리를 흥미진진하게 설명해 주시거든요.
오,
그리고 이 만화 내용을 본 후에 바로 한국사 능력 검정 시험 기출 문제를 풀 수 있게 되어 있어서 야, 진짜 효과적으로 공부할 수 있다니까요.
뭐, 와우! 여기 아주 잘생긴 분도 나오시니까요. 아주 눈이 즐겁겠네요.
어머, 이거 봐요.
<laughs>
너무 아름다운 여성이 여기 있어. 어머, 눈부셔. 반짝반짝. 그 눈부신 여성 여기 있는 것 같아요. 기자님 여기 봐봐. 여기 여기 있어.
네네네네. 그만, 그만, 그만. 네.
뭘?
한국사 공부 더 하시길 바라면서 지금까지 평온뉴스 온달 기자였습니다. 감사합니다.
어머, 네, 두 번째 소식입니다. 말 못할 고민이 있으신 분들 주목하셔야겠습니다. 답답했던 고민을 역사 이야기로 시원하게 해결해주는 곳이 있다고 하는데요. 그곳에 온달 기자가 달려가 봤습니다.
네, 이곳이 바로 역사로 고민을 해결해준다는 역사 고민 상담소인데요. 아, 과연 누가 상담을 하고 있는지 어디 보자. 안녕하세요. 혹시 인터뷰 응해주실 수 있나요? 아, 그렇다면 혹시 어떤 고민 때문에 오신 건가요? <laughs> 네, 그렇군요. 그럼 고민 해결되셨나요?
네, 아주 속이 뻥 뚫렸어요.
아, 그렇군요. 네. 그럼 인터뷰 응해주셔서 정말 감사드립니다. <laughs> 안녕히 가세요. 네! <laughs> 과연 어떤 식으로 고민을 해결해 주시는지 한번 바로 들어가 보시죠. 아, 안녕하십니까? 안녕하십니까?
안녕하세요.
<laughs> 네.
환영합니다. <laughs> 잠시만요.
왜요?
자, 온도 체크 먼저 할게요.
아, 네. 아,
35.8도 정상이시네요. 네, 소독해 주시고요.
네.
<laughs> 민폐.
준비 완료. 네. <laughs> 네.
<laughs>
방금 상담 받으신 분 아주 홀가분하게 나가시던데.
그렇죠.
어떻게 역사로 고민 상담을 해주시는 거죠?
아, 이게 역사 속 인물들의 위기 대처 방법을 현실에 대입해 보는 거죠.
와우.
자, 그렇게 되면은 훨씬 더 지혜롭고 더 현명하게 고민을 해결할 수 있답니다.
네. 네. 와.
맞습니다. 그래서 많은 사람들이 설쌤의 역사 고민 상담소에 오셨었는데요.
네.
이 해결률이 100%, 만족도가 100%였답니다. <laughs> 그래서 우리 어린이 친구들도 이곳에 많이 와서 고민을 해결하고 갔거든요.
네.
그래서 그 내용들을 아주 재미있게 엮어서 만든 책이 바로바로 짠! 설민석의 역사 고민 상담소랍니다.
와. 와, 와, 와.
<laughs>
<clears throat> 그렇다면 혹시 저도 좀 상담해 주시나요?
그럼요.
그럼요.
아, 제가 진짜 이거 1급 비밀이거든요. 저희 엄마한테도 말 안 한
네.
네.
비밀인데 이 비밀 지켜주시기
어.
그럼요.
약속하시면 말씀드릴게요.
좋아요. 약속해요.
약속? 그게 뭐냐면요.
음.
네.
그게 뭐냐면요. 예. <laughs> 1급 비밀인데 어떻게 말씀드립니까? <laughs> 네네네. 어우, 진짜 발설해버릴 뻔했네.
아, 뭐, 아니,
아, 네! 지금까지 평온뉴스 온달 기자였습니다. 감사합니다.
저기, 무슨 고민이길래 1급 비밀이야. 진짜 못 살아. 네! 마지막 소식입니다. 책 속에서 세상 밖으로 흩어진 고사성어들을 봉인하고 있는 고사성어 대격돌단이 지금 이 근처까지 왔다고 하는데요. 온달 기자가 그 현장으로 달려가 봤습니다.
아, <laughs> 네! 사라진 고사성어를 봉인하는 고사성어 대격돌단을 찾고 있습니다. 아, 어디 있지? 저기 있군요. 한번 가보시죠.
자, 평강아.
네.
자, 자, 자.
아, 안녕하세요.
이야. 아, 네,
안녕하세요.
<laughs> 네, 지금 분필로 뭘 하고 계신 거죠?
안녕하세요. 아, 네. 고사성어를 봉인하고 있었죠?
아하, 어떤 고사성어를 봉인하고 계신 건가요?
짜잔! 비단 위에 꽃을 더한다는 뜻이죠. 좋은 것에 좋은 것이 더해지는 금상첨화를 봉인하는 중이었어요. 오, 어머나 세상에, 예쁜 꽃들 사이에 예쁜 평강이까지. 정말 어머, 어머, 세상에, 정말 금상첨화 아닌가요?
이야, 평강아.
<laughs> 정말.
자.
오!
야, 평강아.
오!
고사성어 실력이 선생님보다 더 나은데?
어머,
와.
청출어람 <laughs> 감사합니다. <laughs> 어머, 온달 기자님, 청출어람 모르세요?
네.
어?
에? 청출어람이요? 어?
하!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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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하!
어.
뭐야? 무지몽매?
어머.
이야, 사자성어를 전혀 모르고 있어. 아이고.
<laughs>
무지몽매. 이거 참 어감이 별론데?
아는 것이 없고 어리석다라는 뜻이에요.
왜?
지금 상황과 딱 맞는 말이죠. 아니 온달 기자님, 어떻게 기자님이 고사성어를 모를 수가 있어요.
에? 에. 아.
정말. 그러니까 지금부터 짜자잔! 고사성어 대격돌로 열심히 공부 좀 하세요.
오, 선물까지.
<laughs> 제 마음이에요.
하하하, 감사합니다. 철이 없었죠? 한자가 싫어 고사성어 공부를 안 했다는 게. <laughs> 네! 아무쪼록 네, 고사성어 봉인하는 모습까지 보여주셔서 감사드립니다.
<laughs>
그럼 지금까지 평온뉴스 온달 기자였습니다.
네, 마지막 소식까지 만나보셨습니다. 4월 28일은 충무공 이순신 장군 탄신 제476주년이 되는 날입니다. 임진왜란의 위기를 극복한 충무공의 정신을 되새겨보는 날이 되시길 바랍니다.
장군님!
어머 깜짝아, 뭐야?
생신 축하드립니다.
여기서 이러시면, 여기서 모르는데.
태어나주셔서 감사해요. 내가 진짜 진짜 사랑해요. 전 온달이에요.
감사합니다. 평강이도 사랑해요.
생신 축하드립니다. 장군님 사랑해요.
축하드립니다. 축하드려요. 축하드립니다. 축하드려. 어머 세상에. 세상에, 나 정말. <laughs> 네, 여러분, 잠시 방송 사고가 있었습니다. <clears throat> 죄송합니다. 다음엔 더 평온한 모습으로 찾아뵙겠습니다. <clears throat> 감사합니다.